나이스 게임 티비.
자, 이천십팔 에이티엘 시즌 투 십육 강 A조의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경기 물골드 선수와 저스티스 선수의 경기는 저스티스 선, 저스티, 저스티스 선수가 아니 죄송합니다. 저스트포그 선수의 경기는 저스트포그 선수가 세트스코어 삼 대 이로 승리를 가져가면서 승자조 진출에 성공을 했고요.
예.
자, 이어서 오늘의 두 번째 경기가 남아 있습니다. 아, 정말 저스트포그 선수가 마지막 세트까지 가는 접전 끝에 겨우겨우 올라가긴 했어요.
네. 살을 주고 뼈를 깎는 플레이 여러분들 봤고요. 그게 이제 데빌진 플레이고. 와, 이 선수는 근데 또 비풍신류하고 풍신류를 넘나들면서 뭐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다음 대전에서도 진짜 막강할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두 번째 경기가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화면을 통해서 어떤 선수들이 출전하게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ECRET 김민준 선수와 도토링 이재석 선수의 경기네요.
아, SECRET 선수 테켄캅.
네.
물론 저 어제 테켄캅 어, 승단전이 또 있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최고 계급 테켄캅 제일 먼저 찍었어요.
네. 그렇죠.
그리고 경력이 하나밖에 없지만 굉장히 저기 가, 어, 굵은 거거든요.
음.
어, 락스앤롤 e스포츠 페스티벌 우승. 와, 이 대회가 우승이 또 상급도 되게 좋았고, 예, 여기서 우승한 경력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음. 자, 그리고 그 상대는 도토리 이재석 선수, 기가스의 아버지라고 불리우는, 네, 기버지.
네. 네. 그런데 제 어젠가요? 알리사로.
네.
알리사를 또 활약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꼭, 어, SECRET 선수가 기가스만 준비해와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보여줬죠.
그렇죠.
사진은 어디서? <laughs> 어우, 인상 깊은데요? 네.
두 선수 다 굉장한 미남형 얼굴에.
네. 아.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도토리 이재석 선수 같은 경우에는 알리사와 기가스를 바꿔서 번갈아 가면서 사용을 좀 하면서 이십사 강에서 매크로티비 선수를 상대로 전략적인 그런 캐릭터 사용을 보여줬거든요.
네. 그렇죠. 몬스터픽으로 봤을 때는 뭐 SECRET 선수도 데빌진 그냥 드라구노프가 보여지는데 거의 조시로 나올 것 같고, 도토링 선수가 요즘은 기가스로 올인을 하지 않아요.
음. 네.
올인하지 않고 알리사 럭키클로에는 그냥 갖다 놓은 것 같은데, 저 킹이나 아 원래 역해 좋아하는데 기가스가 어쩌다 보니까 맞다 보니까 그런, 그런 원래는 머덕 유저였는데 이게 머덕이랑 기가스가 약간 매치가 되는 건 있거든요.
음. 예뻐서 갖다 놨을 수도 있고, 네. 어, 그렇죠. 음. 음.
그것 말고는 역해 전문인가요? 근데 킹도 되게 잘하는데.
어, 약간 마음은 역해지만 손과 실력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그러니까 자본주의로 가려면 이기는 거 해야 되잖아요.
예. 근데 이제 그 이 선수는 역캐로 해도 막 기가스처럼 해요.
네. <laughs>
예, 보시면은 뭐 막 커킹 막 빵빵 터지고, 네, 막 들어가고 뭐 이키마스 들어가잖아요.
음.
그런 기술 많이 쓰고, 아, 정말 어제 경기에서 그 알리사랑, 원래 알리사랑 경기하면은 어, 한 판 한 판 다 이제 시간이 굉장히 많이 투자가 되고 그다음에 옷각 많이 나오는데 이 선수랑 이 선수 알리사는 그렇지가 또 않죠.
그렇습니다. 네. 네. 음. 확실히 좀 한 방이 있는 듯한 네, 그런 알리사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시크릿 선수 같은 경우는 역시 또 조시를 플레이할 것 같은데 시크릿 선수도 사실은 저스트 클라우드 선수와의 삼 대 이 접전 끝에 겨우겨우 올라왔는데 A조예요.
네. 그렇죠. 네. A조.
죽음의 A조 두 번째 매치. 자, 양 선수의 첫 번째 세트입니다.
자, 캐릭터예요.
아, 조시와 기가스.
도토링. 야. 일단은 기가스로 한 판 해서 또 어제와 같은 전략, 뭐 한 판은 이겼어. 근데 이제 지게 됐을 때 뭐 알리사라도 바꿀 수가 있는 뭐 그런 상황이 나올 수도 있고요. 시크릿 선수는 묵묵하게 거의 조시로 갈 겁니다.
그렇습니다. 자, 양 선수의 첫 번째 세트입니다.
일단은 도토링 선수가 좀 불리합니다. 왜냐하면은 원래는 엔드밀이라고 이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이제 바벨, 이 하단으로 팍팍 치는 기술이 있는데 이게 막히고 더블 부메랑 뜨거든요.
네. 네.
기상어퍼로.
자, 시작하자마자 뜨면서 자, 시크릿 선수가 벽으로 몰아넣습니다.
네, 네. 다른 걸로 떴네요. <laughs> 원래 이게 아니라 이제 하단 쓰는 게 와!
네. 그렇죠. 아, 카운터.
이게 진짜 도토링 선수는 이게 아보른손인데, 그러니까 카운터 되게 잘 내고 양잡 잘 맞춰요. 다른 선수들 비해서 쓰면 잘, 되게 잘 맞추거든요.
자, 서로 한 방씩 주고 받았고요.
네, 이, 어, 저하단이에요. 막히면 떠요, 저거.
아, 여기서 떴고요.
예.
자, 이러면서
콤보 들어가고 레드 살아있는데 어, 아끼고 이제 하단 쓰 아, 중단!
자, 이러면 어디까지 끝나나요?
어, 콤보! 야.
레이지 아치가 들어가면서 여기서 첫 번째 라운드를 가져옵니다.
와, 저는 콤보 실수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이제 와, 레이지 아치를 넣기 위해서 이 선수는 진짜 실수가 거의 없는 선수죠.
네.
시크릿 선수는.
그 찰나의 순간에 데미지 계산을 좀 했던 것 같아요.
예.
네.
예, 근데 이제 아보른손을 원거리에서 들어오는 거 카운터 계속 지금 노출되고 있습니다. 시크릿.
그렇습니다. 자, 잡기 풀어주고요.
양잡. 예, 잡기 풀면은 노, 예, 와.
와, 이걸 또 막아주면서 벽광, 그리고
예, 하울리 판단이 나쁘지 않았지만 delay 캐치하는 시크릿.
자, 하단까지 로우 킥까지 만들어내면서 시크릿 이득 많이 보고 있는데요.
예, 캐릭이 커서 앵글 돌리기가 어려워요. 뭐, 뭐 로우 킥 같은 걸로 건드려도 되고요.
네.
건드리죠.
여기서 하단 살짝 살짝 안 나오나요?
자, 아, 나와야 되는데요.
아, 여기서 오히려 도토링이 이러면 레이지
어, 잡기 통했어요. 레드 살아있고 레드 백돌 백 점프 뛰겠죠? 아, 안 됐어요.
한방!
여기서 중하단, 중하단.
여기서 아, 어딜 들어와 시크릿.
아,
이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야, 한, 한 번 꼬우는 거를 지금 시크릿 선수가 알고 지금 십삼 중단을 내밀었거든요.
네.
와, 이거 정말 잘한 겁니다. 자,
아, 여기서 흘렸고요. 잘 흘렸어요, 도토링.
자, 이렇게 되면 도토링 선수, 제가 말씀드렸듯이 바벨 이 하단이 잘 안 먹히면, 그렇죠. 아래 왼발로 들어가는 건 좋은데 아래 왼발은 이게 상단의 피가 없어서 어퍼나 원투 카운터에 또 노출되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오.
자, 다시 한번 하단 흘리면서 라운드에 연속 두 번 하단 흘리기 보여줍니다, 도토링.
요. 조시 기술이 되게 많은데 지금 와, 기술 다 외웠나요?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laughs> 자, 그래도 잘 빠져나왔습니다.
어. 예.
하울링 이후에 카운터.
야, 지금 아보른 선수 지금 카운터 좀 세 번 났어요. 내려주고 뭐 와, <laughs> 접전이죠? 아보른 이게 지득권 이번에 중단 따라가요.
자, 다시 한번 카운터. 자, 그리고 격전 이후에 와, 이걸 페페승승 나왔어요.
와, 카운터 지금 그러니까 원거리에서 지금 시크릿 선수가 내밀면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아보른 선수 카운터 계속 나고 있거든요.
네. 스티브를 해보는 것 같습니다.
네.
자, 기가스의 아버지 카운터도 자유자재로 활용해주면서 흐름을 좀 탔거든요.
네. 이득기. 야, 콤보가 지금 이게 뚱캐라서 좀 더 더 끌었어야 되는데, 자, 그런 부분이 좀 아쉽고요.
네. 자, 그래도 짜게 짜게 하단 섞어주면서
네. 자, 레드 살아있지만 아마 더 긁겠죠?
아, 그래도 하단.
시크릿 선수 긁을 거예요.
자, 페페 와, 카운터!
와, 이거는 네!
어디까지?
레아 마무리예요.
갈 수 있나요?
자,
아,
자,
도토링 정말 대단합니다.
시크릿 선수가 근데 이제 원래 똑같은 음, 패턴의 기술을 잘 안 맞는데 이게 아무래도 조시가 이제 원거리에서 이제 들어가는 기술들이 좀 많다 보니까 그 도토링 선수의 아보른손 요 거리를 아직 잘 파악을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지금 한 다섯 번 정도 카운터가 지금 났습니다.
음. 그렇죠. 아, 스티브가 원래 퀵 카운터 이런 것들을 좀 잘 만들어내는데 스티브보다 더 많은 카운터를 낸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스티브 같은 경우에는 킥 훅 범위가 이제 근접이잖아요. 그, 그렇기 때문에 그 타이밍에서 잘 안 내미는데 기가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원거리 카운터인데 이 부분 아무래도 시크릿 선수가 테카스를 너무 일찍 찍었고 그리고 그, 어, 테카스 찍는 과정에서 도토링 선수를 안 만났을 수도 있고 그 과정에서 도토링 선수 말고 기가스가 있나요?
그렇죠. 아,
없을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아 너무 위로 빨리 올라가 버려서 어, 여, 이렇게 되면은 약간 고인물 캐릭터를 하는 도토링 선수가 미리 너무 고여버렸기 때문에 좀 이득을 봤다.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어, <laughs>
그런 게 아닌가 싶은 게 약간 기가스의 어, 기본적인 타이밍을 시크릿 선수가 조금 잘 어, 못 읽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 저번에 같은 경우 이제 또 대회가 이제 티더블유티 대회에서 어, 제가 한번 관전했었는데 기스도 조금 잘 어, 멈칫멈칫하는 그런 부분도 봤었거든요. 디에스 캐릭.
네.
그러니까 어, 잘은 하지만 그 이 선수가 그리고 어, 처음부터 에프알부터 시작부터 게임을 했던 게 아니라 갑자기 치고 들어와서 테카스를 다 잡고 올라갔거든요. 되게 승수가 되게 낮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 캐릭터에 대한 적응이 좀 부족한 것도 있-, 지금 잘 보시면은 삼백이십팔 승이면 이것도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이게 지금 예, 정말로 빨리 찍은 거기 때문에 아, 기가스에 대한 숙련이 조금 부족하지 않나.
음.
근데 이 전판에 일단은 어, 카운터가 났기 때문에 이 다음 판에 바로 또 downloading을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시크릿 선수도 첫 번째 세트에서 카운터를 좀 많이 당했다, 그거 하나지 그 이외의 경기 내용들은 괜찮았거든요.
네. 그렇죠. 뭐 기본적인 delay catch는 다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시크릿 선수 아직 자기가 어, 보여주지 못한 그런 공격. 이 선수는 원투 압박이 굉장히 좋거든요. 근데 원투 압박 들어가는 그 과정에서 자꾸 카운터가 난 거거든요.
네.
근데 압박이 들어가게 되면은 기가 같은 경우에는 카운터기가 되게 좀 별로 없어요. 원투 같은 걸로 끊어줘야 되는데 원투 막히면은 아보른손 졸텔부 들어가고 또 났네요.
아, 다시 한번 카운터. 자, 이 카운터만 좀 조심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자, 시크릿 선수 맥을 못 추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 예, 어퍼 나온 거 노렸고요, 도토링 선수.
네. 자, 하단.
네. 이거 뭐 잠깐만요. 아, 딜캐다가 이거 하면은 뭐, 아, 아, 야.
아, 와, 완벽한데요, 도토리?
자, unchain upper까지 히트시키면서, 자, 이게 카운터 때문에 시크릿 선수가 지금 이제 못 들어가겠는데 자꾸 이제 아보른손 계속 깔겠죠. 근데 아보른손이 상단이에요.
자, 그래도 어퍼로 이번에는 시크릿이 들어갑니다.
네.
자, 바닥 깨고요.
네. 일단 여기까지 좋아요.
아, 하단 막았고.
네, 잘 막았죠. 예, 짠손 딜캐죠. 딜캐 때려주고, 와, 바벨을 쓰네요. 지금 딜캐 당하는데. 와!
와!
더블 부메랑 뒤에서 뒤로 빠지는 거 알고 기아 쓴 거예요.
이거 완벽한 플레이를 보여주는데요.
야!
전기협 역시나 기가스의 아버지.
조식의 시크릿 선수가 첫 상대고 또 택가시기 때문에 준비 진짜 많이 했습니다.
네.
이득이죠? 아, 계속!
자, 다시 한번 카운터.
뭐 콤보는 별거 없었지만 벽에 몰았죠.
그렇습니다.
네.
자, 저 큰 몸으로 벽을 압박하는데, 자, 여기까지 심리적 압박이 전해지는 것 같습니다.
네. 뭐 아래 멤버, 아, 카운트 계속 나요.
아, 한 번 더 계속 나고요. 이러면 도토링이 설마 삼 대 영으로 다시 한번,
네. 이거 뭐 로우 킥 들어가줘야 되는데 지금 계속 뭐야?
아, 하울링 그리고 하단 마무리.
아,
도토링 라운드 스코어 삼 대 영으로 깔끔하게 두 번째 세트마저 가져옵니다.
도토링 선수, 시크릿 선수가 어, 파해할 때까지 지금 카운터를 어, 노리고 있는데 아직 잘 안 되고 있습니다.
네,
아직 잘 안 되고 있고 시크릿 선수가 당황해서 어퍼를 썼는데 그런 것들도 기다렸다가 때려주고, 야, 그러다가 이제 밀리니까 들어가서 압박 들어가고, 예, 이거 이런 식으로 쉽게 무너질 거라고 생각을 못 했거든요.
그렇습니다. 음, 사실 지금 뭐 채팅창에 기가스가 뭐 사기다, 뭐 기가스 좀 너프를 해야 되나 되지 않느냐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기가스는 사실 고인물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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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이, 이거 한번 뭐 해보시면 아는데 뭐 처음 하시는 분들은 노답이다 이런 얘기 나올 수도 있고 진짜.
정말 고여버린. 네. 사기면 다 해야죠.
네.
사기는 정말 그, 그 캐릭터, 한 글자 그 캐릭터 뭐 그런 것들이 사기지.
아, 솥, 네, 뭐 이런 있어요.
예.
비조에 나와요. 비조.
<laughs> 예, 그렇죠.
비조에 있으니까 감상하시면은 이거랑은 상대가 아, 안 되는 그런 플레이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시청자분들이 사기다, 너프를 해야 된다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지금 도토링 선수가 기가스를 자유자재로 사용을 해주고 있다는 얘기예요.
네. 여러 기술들을 되게 많이 쓰고 있고 벽에 몰았을 때 이제 아밥 오른손으로 나오는 unchain upper, 그 다음에 어찌됐건 이득기 압박.
네.
이제 기가스가 이득기가 있거든요. 중간중간에 그런 압박 잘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일단은 어, 초반에 시크릿 선수 하단을 굉장히 잘 봉쇄를 했고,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기가스로만 잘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조시 파악 되게 잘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요.
네.
네.
자, 양 선수의 세 번째 세트입니다. 자, 매치 포인트거든요.
아,
여기서 만약에 도토링 선수가 세 번째 세트 마저 가져가면 그대로 승자조에 진출을 하게 됩니다.
자, 일단 카운터 노출 이제 시크릿 선수 준비를 안 하면 이거 패배예요.
네.
패배고, 근데 시크릿 선수가 잘하는 거 중에 하나가 패패승승승.
아,
한번 또 다운로딩이 되면은 쭉 치고 올라가는 그런 피지컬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지켜봐야 됩니다.
그렇죠. 네.
사원법 계속 걸리는데요, 이거. 네. 이게 둘 다 세거든요. 둘 다 뭐 센 건 있고요.
아, 여기서 delay 잘 잡아주면서 시크릿이 초반 이득 보면서 바닥 깹니다.
아, 저 지금 방금 초반 쓴 도토링 선수 기술은 이제 하단 어, 의식해가지고 이제 써, 써준 거죠. 되게, 예, 일단 맞추면 또 콤보 들어가니까요.
네. 자, 하단 섞어주면서 아, 흘렸고요.
자, 어우. 야, 이렇게 지금.
이러면 벽콤보 들어갑니다. 바닥 깨고.
야, 시크릿 선수가 좀 불리할 때 짠손 쓰는 거 어떻게 알고 지금, 이거는 영상 분석한 거예요, 이거는요.
네.
예, 와. 자,
자, 원투 하단.
예, 원투를 안 쓸 거든요.
아, 하단. 네. 야, 이거 다시 한번 띄우면서 도토링.
이야. 야, 이거 콤보가 이거 생각보다 많이 달아요, 도토링 이거 선수 이거.
네.
와.
순식간에 마지막 바닥까지 깨면서 첫 번째 라운드 가져오는 도토링입니다.
네, unchain upper는 이제 어, 횡보를 잡기 때문에 마무리 때 좋고요.
네.
근데 시크릿 선수가 또 적극적으로 계속 들어가네요.
그렇죠. 개의치 않아요.
예, 어쨌든 기가스가 카운터가 없는 걸 알고 계속 들어갑니다. 어.
서로 하나씩 주고 받았고요.
예, 들어가고 원투는 계속 들어가고 이러면 또 아보른손 또 쓸 수 있거든요.
그렇죠.
예, 쓰죠? 예.
도토링의 기가스는 카운터기가 좀 있는 듯한 기가스입니다.
예.
적어도 오늘만큼은요.
원거리에서 좀 아, 지켜봐줘야 됩니다.
그렇죠.
시크릿.
아, 여기서 엎어 띄우고 이러면 시크릿이 가져오겠죠?
예, 요거는 로우 킥 살아있고요.
하단.
오!
오! 오! 레이지!
오, 레이지 아츠 끝나요!
레이지! 이거!
체력이 없기 때문에!
들어가나요? 그리고 게임이
체력이 없기 때문에 많이 달죠. 이거 끝날 것 같은데요?
던지면 와! 크레이지 도토링!
아!
체력이 일 남았었어요. 일. 이러면 레이자츠 데미지가 진짜 최고 데미지로 들어가잖아요.
아, 이러면 시크릿 선수 정말 오늘 안 풀린다 이렇게 생각.
예. 야.
자, 그래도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예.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거든요.
시크릿 선수 아직 안, 뭐 안 보여주는 로우 킥.
네.
예, 로우 킥 막았어요. 한 번 나오는데.
아,
야, 이걸 막게 되면은 네, 어, 그래도
그래도 체력은 좋아요. 냉정하게 봐야죠. 자, 레이지 드라이브.
상자 가불기.
와! 이러면 한방
김었어, 김었어, 김었어요?
어디까지?
어디?
아, 이거는 네, 걷어차면서 시크릿 구사일생 라운드 따라갑니다.
야. 원래 이게 로우 킥이 좀 터져줘야 되는데 이게 중단 아브론손으로 계속 예, 카운터가 노려지니까 원거리에서 들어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자, 시크릿 선수 그래도 매 눈으로 잘 봐주면서 하단 맞고 이득 봅니다.
예. 네, 저런 부분은 이제 피지컬을 잘 막죠. 시크릿 선수 정도면은. 예, 로우 킥.
자, 흐름, 흐름 찾았나요?
네, 양잡 조심해야 되죠. 여기서 시크릿 선수.
네.
양잡기 벽강 대수는 와.
아, 벽으로 몰아넣고 벽과 그리고 콤보 이어집니다.
바베, 어, 바베.
하단. 와!
야! 이 기술이. 야, 이 기술은 네. 와.
어, 소름이 돋는데요.
네.
와. 아, 수...
야.
대이변이 일어납니다.
네, 패턴인 것 같은데.
네.
자, 대단합니다.
여기서 도토링 선수가 승자조로 올라가면서 저스트포그 선수와 도토링 선수가 승자조에서 경기를 펼치고요.
네.
시크릿과 물골드가 패자조에서 경기를 펼칩니다.
그러면은 저스트포그 선수하고 아, 도토링 선수하고는 다시 보는 건 아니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쨌든 물골드 선수랑 시크릿 선수랑 둘 중 하나는 오늘 탈락이에요.
예, 그건 아닌데. 예. 그렇죠.
테켄로, 테켄갓 아니면은 에이티엘 시즌 원 우승자 둘 중 하나 탈락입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십육 강에서.
야, 이게 시크릿 선수 삼 대 영도 예측을 못했고요.
네.
이게 근데 또 반대로 됐어도 이것도 어, 빅매치예요.
그쵸.
어찌됐건 간에.
예.
예.
이게 월드컵 버프인가요? 예.
<laughs>
<laughs> 독일이 떨어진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 누가, 누가 독일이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두 번째 경기 시크릿 선수와 도토링 선수의 경기는 도토링 선수가 세트스코어 삼 대 영으로 시크릿 선수를 잡아내고 승자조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승자조의 저스트포그 선수와 도토링 선수의 경기가 진행이 될 텐데요. 저희는 잠깐 쉬었다가 잠시 후에 이 승자조의 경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천십팔 에이티엘 시즌 투 함께하고 계십니다.